자, 봅시다. 백삼십 번입니다. 자, 우리 친구가 이제 어, x분의 일 해서 이제 계수로 십오까지 풀었는데 더 안 나왔다 그랬는데 잘 봐봐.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. 자, 상수항이 나오려면, 자, 잘 봐봐요. 일단은 그 뭐지? 우리가 초점을 둬야 되는 부분이 얘거든. 뭐 일반항을 세우든 뭘 하든 일단 얘가 일단 포인트잖아. 맞지? 잘 봐요. 쌤이 그때 그 일반항 세워서 해도 되는데 이게 조금 간단할 수가 있어. 봐봐. 내가, 내가 선택을 한번 해보는 거야. 잘 봐. 내가 얘를 빵 번 선택하고 내가 얘를 여섯 번 선택하면 이게 나와. 맞지? 전개식에서. 그 다음 내가 얘를 한 번, 다섯 번 선택하면 얘는 x 곱하기 x 오제곱분의 일이니까 얘는 x 네제곱분의 일이 될 거야. 이, 이거의 항의 계수가 나온다는 소리지. 이거 이해됩니까? 그럼 얘는 이, 사가 되면 마찬가지로 얘는 x 제곱 곱하기 x 네제곱분의 일이니까 얘는 x 제곱분의 일이 나올 거고, 자, 그 다음에 내가 삼, 삼을 선택을 하면 x 세 개, x 세 개분의 일이니까 얘는 딱 어떤 x 영제곱이 되면서 어떤 상수항이 나오겠지. 쌤말 이해됩니까? 음. 그 다음에 잘 봐. 얘가 네 개, 두 개야. 그러면 x 네 개, x제곱분의 일이니까 얘는 x제곱이라는 계수가 나올 거고, 다섯 개 하나 하면 엑스 오, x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. 일분의 일. 그래서 x 네제곱이 나올 거고, 마지막으로 여섯 개 영 개 하면 엑스 육, 그 다음에 얘는 어, 끝났죠. 어, 그냥 이것만 나오죠. 엑스 육 제곱의 계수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이걸 쭉 나열하면 약간 이런 규칙이 있단 말이야. 그러면 그대가 이제 눈치를 챘으면 이렇게 가는 거지. 상수항이 나오려면 얘는 내가 얘를 전개를 했을 때 뭐랑 만나야 되냐면 x제곱분의 일이랑 만나야 되잖아. 맞지? 즉 내가 아까 정리했던 식에서 이거를 만나야 돼. 이래야 상수항 돼. 맞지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x랑은 누구랑 만나야 되냐면 x분의 일이랑 전개됐을 때 곱해줘야 딱 상수항 나올 거 아니야. 맞지? 즉 근데 여기서는 x분의 일이 없어. 여기서는 아무리 봐도 x분의 일이라는 항이 나오지 않아. 그래서 얘로는 못 만든다는 거지. 이해되니? 그 다음에 얘는 마지막 얘는 그냥 여기서 이제 상수, 상수값이랑 만나야겠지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상수값이 나온다고. 여기 엑스 영제곱 딱 요렇게. 됐습니까? 음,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자는 거지. 잘 봐. 그럼 얘는 어, 내가 x를 기준으로 할게. x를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x분의 일을 내가 네 개를 선택하면 나오잖아. 맞지? 그래서 얘는 육, 오, 사, 육, 오, 삼십 나누기 이에서 십오. 그래서 얘는 요거에 x 어, 제곱이 나오게, 아, 제곱분의 일이 나오나? 음, 얘가 이렇게 나오지.
이거의 개수 맞아? 그래서 이거랑 그 다음에 아까 문제에 있던 얘, 얘랑 곱해줘야 이제 딱 상수항 십오 나오겠지. 괜찮니? 그 다음에 잘 봐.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x를 세 개 선택해야 되잖아, 맞지? 육 씨 삼에다가 x 세 개, 그 다음에 x분의 일을 또 세 개. 이해되니? 그럼 얘는 어, 육 씨 삼이니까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래서 이십이네, 맞지? 맞죠? 어, 이십. 에다가 이제 얘는 어, 이제 x 세제곱 얘만 내 그냥 상수항 딱 얘만 나오는 거지. 됐어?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아까 상수항 요거 요거 일이랑 계산이 돼야겠지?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. 됐습니까? 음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상수항 나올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. 답이 삼십오가 돼요. 그래서 백삼십 번에 답이 어딨니? 어, 그래서 삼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어, 그러니까 쌤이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일가 일반항 세워서 해도 돼. 일반항 세워서 해도 되는데 나는 그냥 약간 좀 센스를 발휘해서 그냥 어차피 정해져 있단 말이야. 얘네 만나야 되는 게 이거. 이걸 이제 만들 수 있을까? 그래서 나는 보통 이렇게 해요. 하나, 다섯 개. 어, 안 되네. 두 개, 네 개. 어, 되네. 세 개, 세 개. 어, 되네. 이렇게. 근데 그게 힘-, 힘들면 일반항 한번 세워서 해보시고. 똑같을 텐데. 일반항으로 세워서 안 된 건가? 그럼 일반항으로 쌤이 한번 해볼까요? 음, 일반항으로? 오케이. 그럼 이거 지우고 일반항으로 한번 해볼게. 음, 일반항으로 했는데 안 됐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일반항 해봐야지. 이거는 그냥 쌤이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약간 이런 거 그냥 센스로 푼다고 하죠. 음, 그냥 수학 센스로 푸는데, 그럼 쌤이 한번 일반항 세워서 해볼게. 잘 봐. 그럼 내가 얘를 일단 일반항 세워보면 얘는 x를 기준으로 해볼게. 뭘로 기준으로 했지, 이 친구? 어, 기준이 뭔지 잘 모르겠네. 그럼 내가 어, 알번을 엑스알로 할게요. 이렇게. 그럼 x분의 일은 육 마이너스 r이라고 해볼게요. 됐니? 음, 그럼 자, 정리하면 자, 육 씨 알에다가 엑스알. 자, 그 다음에 얘는 분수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. 맞죠? 이제 거기에 육 마이너스 r이니까 지수끼리 곱해져서 이제 얘는 알 마이너스 육이 될 거야. 맞아? 음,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x에 알 마이너스 육이라고 써주고 이제 이걸 정리하니까 따라서 x에 이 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. 일반항이. 요거 일반항. 됐습니까? 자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잘 봐. 그럼 첫 번째, x제곱이랑 만나서 얘가 만나서 상수항이 되려면 잘 봐.
이렇게 돼야지. 첫 번째, x제곱이랑 곱했을 때, 자, 육 씨알에 엑스 이 알 마이너스 육이 상수항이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. 맞지? 그래야 얘랑 얘랑 더해지면 빵 되면서 상수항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자, 이 알 빼기 육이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어, 넘기면은 이 알이 사가 되고 알이 이가 되겠죠. 이해되니? 그럼 잘 봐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. 알이 이니까 자, x제곱 곱하기 육 씨 이 곱하기 x에 이제 r에다 이 넣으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랑 얘랑 만나서 영차 되면서 아, 그냥 딱 상수항만 나오는 거 맞지? 여기까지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어, 이거 좀 지울게. 자리가 없을 것 같네. 잠깐만. 그 다음에 조금 옮겨야겠다. 자리가 부족하겠다. 자, 그 다음에 얘를 만나고 싶어. 얘로 만들고 싶어. 그러면 이 전개식에서 x분의 일이라는 항이 나와야 되잖아. 즉, x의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. 즉, 그래서 내가 이제 해볼게. 이번엔 이 이 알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를 봤더니 넘기면 오가 되면서 안 돼. 쌤, R은 그 뭐지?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정수가 돼야 돼. 근데 음의 정수는 안 되지, 맞지? 영, 일, 이, 삼, 사 이런 건 돼도 음은 음의 정수 안 되고 분수도 안 돼. 그래서 못 만들어. 됐어? 자, 마지막 일. 이제 일이랑 상수항이 되려면 당연히 여기 일반항에서도 상수항이 나와야겠지, 맞지? 그러면 즉 이렇게 세워야지, 식을. 자, 육 씨 알에 x의 일 알 마이너스 육인데 상수항이 되려면 얘가 또 마찬가지로 영이 돼야겠지? 그래서 r이 삼일 때야. 이해되니? 그래서 육 씨 삼. 그러면 r에다 삼 넣으면 영 딱 되면서 이제 상수항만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얘 계산하면 육, 오, 사, 삼, 일. 아, 아까랑 결과 똑같지? 이십 이렇게. 됐어요? 음, 그래서 십오랑 이십을 더해주면 끝나겠지. 쌤말 이해됩니까? 음, 일반항 어디가 틀린지 한번 잘 봐봐요. 쌤이 두 가지로 풀어줬으니까. 알겠지? 그리고 쌤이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잠을 어제도 많이 못 잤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찍고 쌤이 내일 또 시간 내서 찍어줄게요. 알겠죠?